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글룸헤이븐 사자의 턱 개봉기를 해보겠습니다. 한글판이 최근에 출시했고요. 박스 디자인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총 네 개의 피규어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상자도 상당히 묵직하고요. 박스가 이제 측면을 보면 이렇게 높이가 많이 올라와 있어요. 안에 구성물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. 이 박스를 살려서 커팅을 하려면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플레이 인원수는 한 명에서 네 명까지 가능하고요. 시간은 한 명당 삼십 분이 걸린다고 나와 있습니다. 만 십사 세 이상 게임이고요. 그 전에 나왔던 글룸헤이븐 한글판에 약간 축소된 버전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 이제 rulebook이 하나 좀 구겨져 들어가 있었는데, 글룸헤이븐 길잡이 간단한 한 장짜리 설명서고요. 벽에 난 구멍. 아, 짤막한 만화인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 <clears throat> 사자의 척, 사자의 턱 안내책자.
되게 튜토리얼이 상당히 잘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음, 이렇게 이제 안내 책자가 한 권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용어집, 맨 뒤쪽에는 이제 구성물 소개가 나와 있네요. 그 다음에 보조 시나리오 책자, 어, 다 용수철 스프링 제본이 되어 있네요. 아, 아, 이게 이제 맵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펼쳐서 그때그때 시나리오를 진행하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시나리오 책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펼쳐서 맵을 만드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음, 상당히 많은 시나리오가 있어요. 어, 이십오 번까지 되어 있는데 총 이십오 개의 시나리오일 것 같습니다. 그다음에 펀칭 보드고요. 음, 거의 뭐 타일 밀림 없이 잘 프린팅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펀칭 타일이 하나, 네, 두 개, 세 번째 장, 네 번째 장. 저도 아직 사실 글룸헤이븐 본판은 플레이를 못 해봤습니다. 이걸로 먼저 입문을 하고 글룸헤이븐을 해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다섯 번째 장이었고요. 여섯 번째 펀칭 타일. 좀 품질 이슈가 있었는데 되게 저는 양품일 것 같아요. 펀칭을 한번 하나 해볼까요? 음, 음, 네, 뭐 그렇게 지저분하게 펀칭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. 되게 깔끔하게 펀칭도 잘 되고요. 문제가 있으면 이제 코리아 보드게임즈에서 에이에스를 신청하면 됩니다. 장소 스티커 이렇게 한 장 들어있습니다. 오, 맵인 것 같아요. 되게 글로시한 마감 처리가 돼 있고요. 글룸헤이븐이라고 왼쪽 하단에 적혀 있네요. 마을이 되게 아기자기하게 이쁘게 프린팅이 돼 있어요. 음. 음. 그 다음에 뭐 체력 게이지 표시인 것 같아요. 아직 글룸헤이븐도 플레이를 못 해봐서 총 네 개가 들어있습니다. 상태 표시 이제 뭐 다이어리인 것 같고, 이거는 이제 캐릭터 카드랑 뭐 관련된 것들이 들어있을 것 같은데 스포가 되려나? 일단 하나를 열어볼게요. 어, 스포가 염려되시는 분들은 네, 참고해 주시고요. 아, 여기 안에 표시가 돼 있네요. 카드에 지시가 있을 때까지 열지 마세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캐릭터의 레벨이 오가 되기 전까지 열지 마세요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철거 전문가, 이 폭탄에 하트 마크가 있는 애가 철거 전문가인 것 같아요. 음, 이렇게 들어있고, 플레이어 참조표인 것 같습니다. 아, 이렇게 생겼군요. 철거 전문가. 되게 멋있어요. 네, 머리에는 두건을 두르고 있고 양손에는 무슨 강철 같은 게 장착이 돼 있습니다. 커트리엘 철거 전문가라고 하네요. 그리고 이렇게 한 장 더 들어있고, 철거 전문가 아이콘이네요. 나머지 것들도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을 것 같아요. 크게 스포가 안 될 것 같으니까 나머지 것도 마저 열어보도록 할게요. 음, 쇠사슬에 뭐 낫 같은 게 달려있는 마크고요. 역시 구성은 비슷하게 돼 있어요. 네, 스포가 될 수 있는 카드들은 이렇게 표시가 돼 있고, 네, 뭐 상태 표시 카드인 것 같고, 플레이어 참조 카드. 이 친구는 적위병, 적위병이네요. 발라스 적위병. 되게 뭐 다 레드 레드하네요.
그 다음 캐릭터는 마법사일 것 같아요. 뭐 지팡이 모양의 수정구슬이 있는 것 같고요. 네, 똑같은 스포일러 관련된 카드 두 더미, 네, 참조 카드, 공허 감시자라고 합니다. 약간 성기사 같은 느낌인데 지팡이를 들고 있어요. 인간 공허 감시자. 다음 마지막 캐릭터는 도끼 표시가 되어 있고요. 네, 동일한 구성으로 되어 있고, 스포일러 카드 두 더미, 플레이어 참조 카드, 도끼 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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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척수, 도끼 투척수라고 하네요. 이녹스 도끼 투척수. 네, 이렇게 네 가지 캐릭터가 있습니다. 그리고 트레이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, 그 트레이 밑에 또 상자가 있네요. 아, 이게 그 테이프로 동봉이 되어 있는데, 음, 궁금하네요, 뭔지. 피규어 같은데, 일단 뭐 R, N, 아, R, N이 아닌가? 네, 정확히는 뭐 이렇게 숫자 팔 같은 B, 뭐 O, 그 다음에 C, A, 이렇게 동봉된 상자가 네 개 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소개했던 아이콘의 캐릭터들이 들어있을 것 같아요. 그림과 아마 동일하겠죠? 낯을 든 친구가 이 적의병. 네. 피규어 퀄리티도 되게 좋네요. 음. 나머지도 들어있겠죠. 네. 한번 캐릭터는 다 오픈해 보겠습니다.
이 친구는 아까 처음 소개했던 철거 전문가, 음, 바로 이 친구입니다. 음, 되게 조그마네요. 그래도 잘 표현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있고, 그 다음 친구 도끼, 도끼 투척수. 네, 역시 동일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음, 뒤에는 뭐 화살통 같은 걸 하나 장착하고 있네요. 두 손에는 도끼를 들고 있는데, 네. 그 다음에 성기사였나? 음, 아, 공허감시자. 오, 여자였군요. <laughs> 네, 한 손엔 또 책을 들고 있습니다. 음, 되게 조형이 멋있습니다. 네. 이 네 개는 스포일러 같아서 오픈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다른 카드 덱이 한 벌 들어있고요. 음, 보스 관련된 카드인 것 같네요. 음, 스탠드 받침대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지퍼백도 네, 여러 개 하나 넣어줬고요. 핏빛 종양 뭐 이렇게 동서남북으로 뭐 표시된 네, 카드가 이렇게 한 벌 들어있고, 몬스터 공격 보정 카드, 저주 및 축복, 아직 구입할 수 없는 아이템 뭐 이런 표시가 있습니다. 구입할 수 있는 아이템 뭐 앞뒤로 돼 있고, 발생한 이벤트, 새로운 이벤트. 네, 아까 동서남북으로 표시된 카드를 이쪽에 넣어서 표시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네요. 아, 두 개가 아니라 총 네 개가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이 왼쪽 트레이 하단 부분에는 총 네 벌의 카드가 들어있어요. 네, 카드 장수는 rulebook을 보고 참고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카드 사이즈도 한번 체크해 볼까요?
카드 사이즈는 가로가 사십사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사 점 사 센티미터, 세로는 오 점, 아, 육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약간 조금 특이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. 그 다음도 이렇게 카드가 한 벌 들어있고, 그 다음에 또 큰 카드가 이렇게 도시라고 적혀있는 카드가 한 벌 또 들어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사자의 턱 개봉기는 끝났고요. 같이 구입한, 같이 구입한 사자의 턱 리무버블 스티커 세트 and 도시 지도, 도시 지도도 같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어, 아까 그 지도판이 하나 있었는데 동일하게 그려져 있는 것 같네요. 음, 네, 이 지도. 이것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이 리무버블 스티커는 가격이 많이 안 비쌌던 것 같아요. 지도가 같이 들어있네요. 음. 어, 이 지도를 보니까 진짜 좀 게임 시작하기 전에 되게 설레이네요. 똑같은 지도네요. 본판에 들어있는. 아, 이게 리무버블 스티커인가 봅니다. 왼쪽에 좀 뜯겼는데, 예, 프린팅된 곳까지 침범하지는 않았네요. 사용하는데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약간 매트한 느낌이에요. 이걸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네, 이상 글룸 헤이븐 사자의 턱 개봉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